지난 시월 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계명대학교 유학생 새학기를 응원하는 러브기프트 지원 신청을 받았습니다. 총 오십 개의 예친이 참여해 주셔서 한국에 유학 온 학생들에게 생필품이 담긴 러브박스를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선물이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길 소망합니다. 지난 시월 십이일 성서국민체육센터에서 내일교회배 족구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. 총 열두 팀이 참가해 성황리에 치러졌습니다. 우리 교회는 치열한 접전 끝에 이 승 사 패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. 내일교회 제이 회 영상 콘테스트가 막을 내렸습니다. 금년 영상 콘테스트에는 총 여덟 팀이 응모한 가운데 심사위원과 유튜브 좋아요, 교회 내 스티커 투표를 통해 수상작을 선정했습니다. 믿음상에는 유치부, 소망상의 양혜진 집사, 사랑상의 김현석 집사가 수상하였습니다.